가산 디지털 단지역에 예, 벚꽃이 활짝 몇 그루가 폈습니다. 예, 정말 화려합니다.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 벚꽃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가산 디지털 단지역입니다. 네, 멋있죠? 또, 그러세요? 고맙습니다. 여기 더 잘 나오는 위치로 맞습니다. 위치를, 맞아요. 지금 더, 어느 아주머니께서 위치가 도전 위치를 알려주셔서, 아, 여기가 정말 좋네요, 위치가. 예, 저, 화려합니다. 화려합니다. 또 가까이서 찍어보겠습니다. 가까이. 가산디지털 단지. 예, 정말 화려하네요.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